유튜브 automotive driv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한국이 자랑하는 럭셔리 세단의 정점, 바로 2026 제네시스 G80입니다. 이 차는 단순히 진화한 것이 아니라 스타일과 편안함, 그리고 지능적인 주행의 기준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합니다. 첫눈에 봐도 G80은 고급스러움을 속삭이듯 표현합니다. 과하지 않게 자신감 넘치는 절제된 디자인이 바로 진짜 럭셔리의 모습입니다. 2026년형 모델에서는 그 우아함이 더욱 정교해졌습니다. 전면부의 crest 그릴은 더욱 섬세한 디테일로 다듬어져 햇빛 아래에서 반짝이고, quadline 헤드램프는 차체와 더욱 유기적으로 이어져 미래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긴 보닛과 짧은 전면 overhang, 그리고 유려하게 흐르는 roofline은 퍼포먼스와 품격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Frameless 도어 디자인, 절제된 크롬 장식, 새롭게 디자인된 20인치 알로이 휠까지 모든 것이 조용한 자신감으로 빛납니다. Step inside 실내로 들어서면 조용한 럭셔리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나파 가죽, 천연 wood trim, 미니멀한 구성과 함께 파노라마형 OLED 디스플레이가 운전석과 센터 fascia를 부드럽게 연결하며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27인치 터치스크린은 부드러운 터치감과 직관적인 조작을 제공합니다. 외부 소음을 철저히 차단한 정숙성은 마치 고급 라운지나 private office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Powertrain 역시 그에 걸맞게 진화했습니다. 2.5리터 터보 엔진과 3.5리터 twin 터보 V6 엔진이 제공되며 V6 모델은 mild hybrid 시스템이 적용되어 더욱 부드러운 가속감과 연비 개선을 제공합니다. 노면을 미리 읽는 카메라 기반 서스펜션 덕분에 주행감은 한층 더 매끄러워졌고 코너링 시에는 민첩하게 반응합니다. 후륜 구동이 기본이지만 뛰어난 전자식 AWD 시스템도 선택 가능합니다. 안전기술은 그 이상입니다. 최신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은 단순한 차선 유지와 거리 조절을 넘어 운전 습관까지 학습해 더욱 자연스러운 보조 운전을 제공합니다. 3D blind spot 모니터와 첨단 surround view는 좁은 골목이나 주차장에서 큰 도움을 주며 Smart Park Assist 기능을 통해 차량을 키로 원격 조작하여 자동 주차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G80이 진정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기술력 때문이 아닙니다. 모든 요소가 하나로 어우러져 만들어내는 경험 자체가 특별합니다. 밤이 되면 은은하게 퍼지는 ambient light, 렉시콘 오디오 시스템에서 울려 퍼지는 깊고 풍부한 사운드, 곡선 구간에서 자연스럽게 조절되는 시트 bolster 기 모든 것이 운전자를 배려하는 정교한 설계의 결과입니다.
제네시스는 이제 단순히 따라가는 브랜드가 아닙니다. G80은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를 모방하지 않고 자신만의 철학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동양적인 섬세함과 최첨단 기술이 만나 깊이 있는 주행 감성을 선사합니다. 2026 제네시스 G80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닌 조용한 존재감을 지닌 하나의 선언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우아함을 이해하는 사람들에게 이 차는 기대를 넘어선 경험을 제공합니다. 다음에도 더 특별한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automotive drive였습니다. 감사합니다.